오히려 에서 수술받고 재수술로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준호 원장입니다. 성형수술을 하기 전에 대형병원에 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1인 병원을 가는 게 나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선 대형병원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바로 약간 체계적인 그리고 많은 인력입니다. 근데 이게 체계적이라고 표현하면 체계적인 거고, 이제 원장님도 많고 직원도 많고 많은 만큼 다양한 검사나 공간적인 거 그런 것들이 더 커 보일 수는 있지만 시스템이 더 복잡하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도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약간 1인 원장님 아니면 1인 눈 중점 병원, 특화되어 있는 개인 병원 같은 경우에는 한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으면서 환자 한 명 한 명을 더욱더 섬세하고 좀 오랜 시간 동안 진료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형병원 같은 경우에는 의료진들이 이제 자주 그만두기도 하고 새로 채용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예전에 대형병원에 수술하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쌍꺼풀이 뭐 마음에 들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풀린다든지 그런 걸로 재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받았던 의료진이 다른 곳으로 옮긴 경우도 빈번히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오히려 대형병원의 수술을 받고 재수술을 하는 분들은 1인 눈 전문병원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특화된 병원들을 찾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수술의 결과는 사실은 1인 중심으로 뭔가 특화된 병원 자체가 좀 더 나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개인병원 같은 경우에는 여러 수술을 한 번에 하고 싶을 때 하루 동안 수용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도 눈을 하시고 코를 하시고 가슴을 하고 그런 분이 있었는데, 그러면 제가 그 한 분을 위해서 하루를 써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상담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다른 분들에게 시간을 더 할애할 수 없어서 한계가 있는데, 대형병원 같은 경우에는 각 파트별로 원장님들이 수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한 경우는 있고, 근데 그 반면에 여러 원장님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그 과정에서 자기의 의견이 잘 전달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한 병원에서 쌍꺼풀을 하고 다른 병원에서 또 가슴을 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가슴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분야별로 특화된 병원을 고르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닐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수술 끝나고 난 후까지 책임감 있게 케어를 해주지 않는 병원을 말하고 싶은데요. 대부분 다 서비스 마인드가 잘 돼 있고 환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친절하게 하려고 하는데, 가끔 이제 대형병원 같은 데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하소연을 하시는 경우가 이제 경과를 볼 때 원장님들을 잘 보지 못하고 실장님들 선에서 경과를 보는 경우가 많고, 이제 의료진도 많다 보니까 개개인이 이제 세심하게 많은 원장님을 한꺼번에 같이 보는 스케줄을 잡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상담부터 수술 그리고 관리나 경과까지 책임을 지지 않는 병원이라면 저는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담을 할 때 실장님 상담만 하는 경우는 사실은 실장님들이 경력이 많아서 의료적인 지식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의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세밀한 면은 판단하지 못할 겁니다. 수술을 직접 하시는 집도의 전문의 선생님께서 상담을 충분히 하고 디자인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수술이나 다 가능하고 좋다고만 하는 병원은 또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상담할 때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뻐지게 만드는 최선을 만들어 주되 가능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해주다가 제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잉 진료가 아닌 전문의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이뻐질 수 있고 본인이 가진 골격에서는 이러이러한 한계점이 있습니다라고 충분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력하고 시스템이 제일 부러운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많으니까 뭔가 전화를 했을 때도 좀 더 빠른 응대가 가능할 때도 있고, 뭐 원장님들이 다양하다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선택의 폭이 넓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편적이면서 다양하고 시스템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인력의 풀이 넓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인 눈 중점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대표 원장님이 직접 운영을 하고 직접 상담을 하고 직접 수술을 하고 퇴원 그리고 후의 경과까지 다 개인이 책임지고 진행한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오랫동안 한 분야를 전문적으로 진행하다 보면은 다양한 케이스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전문적으로 진행을 가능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공장형 대형병원과 1인 눈중점 병원의 차이점과 성형외과를 고를 때 참고할 만한 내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하는 만큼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나에게 맞는 병원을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